지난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고 오시면 본 영상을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공섭에서 영상각을 뽑아 볼 거고, 아니 요즘에 컨텐츠가 없더라고요. 좀 돌아다니면서 재밌는 거 발생을 한다면 영상각으로 써봅시다. 와, 백렘 뭐야? 이거 어떻게 찍었냐? 얼마나 게임을 많이 한 거야?
피엠아이는 현재 승수가 일만 오천육백 승이고 게임에 미친 사람이었다.
언젠가는 티와이피를 가겠어. 넌 할 수 있을 거야 친구. 내가 응원할게. 댄스 댄스 춤을 춥시다. 빰빰. 님 영상 보는데 너무 못하던데? 아니 이거 좀 긁히는데? 아니 영승이면서 나한테 나대네? 아니 모니터 끄고 해도 제가 이길 듯. 만 오천 승이 아니라 십만 오천 승이라고 하네? 일 대일 go go? 오케이 덤벼 이 잼민아. 초대가 왔거든요. 바로 받아볼게요. 이 친구 설마 명령어 쓰는 거 아니겠지? 님 지고 울지 마세요 키. 지금이라도 봐줄 테니 사과하시죠. 사과는 먹는 거밖에 모르는데. 너 오늘 딱 걸렸다. 바로 시작해. 이 친구 딱 봐도 집에서만 있잖아. 자원만 먹다가 죽겠죠. 오! 오 잠깐만! 안돼! 안돼! 에메랄드! 자원만 먹다가 죽겠죠. 아 진짜 비웃잖아. 아니 나무로 flex 하는 거 뭐냐? 오케이. 아니 피브이피 왜 이렇게 잘해? 살려줘! 살려줘! 응, 무빙 치면서. 응, 잘가. 사갈 때까지 무한으로 죽여보죠. 응, 안 아프죠. 피해 버리기. 전혀 안 아프죠. 어. 아, 잠만! 침대 깼어? 엔더진주 썼나 보네? 아, 다검이야. 와, 진짜 역겹네. 이렇게 숨어버리는 거. 와, 기한 땄어. 아, 뭐야, 어디 있었어? 최근에 생긴 은신이구나, 저거. 와, 아, 잠만. 아, 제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오지마, 오지마. 응, 잘 가고. 아무것도 못하죠. 뭐야, 블럭 속도. 저 친구 초보자가 아닌데? 응, 귀한 못타. 나이스 컷! 킥킥킥. 님 못하면서 까불지마. 제대로 해봐 친구야. 아무것도 못하면서 왜 나한테 까부는 거야.
응, 피해버리기. 이렇게 때리면 되겠죠. 아, 맞다. 나 침대 깨졌구나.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잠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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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제발. 아, 잠만. 진짜 지면 안 돼, 이거. 아, 제발. 아, 살려줘. 아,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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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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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MY 개못하네?
아니, 사랑님, 왜 이지이지 쳐요?
그냥 이지야 너는.
갑자기요?
너 방금 잼민이한테 털렸지?
뭐 어떻게 알아요?
사실 나야. 라고 너 사실 후드야. 나랑 후드랑 해가지고 너 한번 참교육 해주게. 방금 너 졌잖아. 근데 나한테도 질걸 너?
뭐라는 거예요? 제가 왜 져요?
아, 일 대일 뜰래 애교빵으로?
아, 애교빵 저번에 하자는 거 지금 뜨자는 거예요?
지금 또 그냥.
좋아요. 저는 저야 환영이죠. 들어와요, 제 북섭으로. 초대 왔네. 바로 가죠.
넌 그냥 죽었다고 볼 수 있어.
네네, 저 이겨보세요.
만 오천 승 오늘 분리해 추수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저번 판에 져갖고 지금 열받은 상태거든요. 저 진지하게 플레이 갑니다.
또 열받겠네 그러면.
어, 한나키트 그 쓰셔도 돼요. 핸디캡으로 해드릴게요. 저는 바로 철을 먹은 다음에 미드 가서 에메랄드 먹고 석궁 맞춘 다음에 울 때까지 스폰 킬하고 끝내겠습니다.
왜 이렇게 까불까 우리 PMY. 안 될 것 같아. 오늘 PMY 컷 해버릴게요.
어!
와, 저거 보세요 여러분들. 저게 바로 만 오천 승의 현실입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저거. PMY 일 대일 이긴 거 보셨죠 저번 영상에서 여러분들. 아! 아! 아!
<laughs> 뭐 하세요?
구멍이 있어 바닥에!
저도 그걸로 떨어져서 죽은 거예요.
아, 너도 이거에 떨어진 거야?
맞아요.
이건 인정할게.
응, 침방해버리기.
근데 방어해도 나 부숴버리죠 그냥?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어, 잠깐만. 아니, 아!
오케이, 이겁니다 여러분들. 보셨죠?
아니, 한나 아니었으면 이겼는데.
자, 수고하세요. 잘 먹고 갑니다.
그 한나는 제가 그거 해주는 거예요. 감사해야죠.
감사하진 않고 한나 스킬 안 쓸게 지금부터.
그래요.
PMY 당황했죠. 백팔십오 승한테 지금 솔킬 따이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방황, 에메랄드만 찾고 있는 모습. 하지만 저는 집에 가가지고 활 산 다음에 블럭까지 산 다음에 부셔버리면 끝. 수고해라.
그렇게 안 될 텐데 제가 지금 뒤로 따라가고 있죠.
뭐야, 안 부숴 안 부숴 안 부숴?
아니요, 전 싸워야지. 스폰 킬. 뭐야, 에임. 잠만.
야야, 도망가 도망가. 나 에임 좋으니까.
좀 이상한데요?
검, 검.
아!
아, 안 맞았어. 조심해. 활!
아이!
활!
아파! 아니, 뭐야 이거!
봤지? 이게 내 에임이야. 너 내 검 보면 놀라 자빠진다 진짜. 조심해라.
예예.
자자, 너의 목소리가 보여 피엠아. 침대 교환하자는 거야 지금?
교환이요? 교환은 안 될 텐데.
뭐야, 괜찮아 피엠아?
아니,
다이아검인데? 나 다이아검이야 피엠아. 미안한데 너가 나 어떻게 잡으려고? 어어어어? 한 대.
뭐야?
두 대, 세 대.
아니 뭐야 에임. 아니 뭐.
아이! 너무 쉬워, 피엠아! 한 대!
아니 뭔.
아니, 너무 쉬운데, 피엠아?
아니.
두 대! 어, 피엠아!
응 안되죠.
오, 오게, 오게, 오게?
아!
아, 이거 안 된다니까, 피엠아? 피엠아! 어? 맞아? 어, 맞아요, 피엠아? 조심. 나 다이아검이야. 너 오면, 어, 뭐야? 이게 맞아? 안 맞죠, 이러면? 피엠아! 아, 뭐야? 아!
집중합니다.
피엠아! 피엠아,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
아! 아!
나이스!
아!
PMY 카트! 침대, 침대, 침대. 아이고, 침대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피엠아이씨. 이러면 어떡하실 거예요?
아니
아! 아, 잠깐만! 아!
바로 갑니다. 딱 기다리세요.
내 침대 줄게, 너한테. 나 딱 필요 없거든, 침대. 어, 여기 있다. 피엠아. 어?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아우 왜 이렇게 아파.
어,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침대 깰게요. 응 바이바이. 나이스.
자, 간다, 간다, 피엠아. 슛!
아니
탁! 한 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슛! 한 대, 두 대.
아니 응 응 안 되죠.
좋아요. 자, 철이죠, 철! 슛!
아니 뭐야.
따다다다! 탁! 탁! 탁!
아 잠만.
탁! 슛! 슛!
아이 뭐야. 아니
너무 쉽다, 진짜. 내가 연습해왔다니까, 피엠아. 하루 종일. 어? 뭐야? 난 백팔십오 판밖에 안 했는데 만 오천 승을 이긴다고?
하 초보자 기분 좋으라고 지금 봐준 거지. 제가 뭐 초보자 스폰 킬을 하겠나요?
PMY 울면 어떡하지? 나한테 졌다고, 이거?
저 안 울어요. 상남자인데.
피엠아, 맞다이?
아 no no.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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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쫄 아니거든요. 뜨실래요 그러면?
쫄! 쫄!
응 아니거든요.
이걸! 아이고, 피엠아!
아니 아!
피엠아! 아, 이거 너무 쉽다. 아, 이거 어떡하지? 에메랄드 세 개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피엠씨.
아 방금 붕 뜬 거 좀 이상한데?
아니, 뭘 붕 떠. 눈이 잘못된 거 아니야?
PMY 개못하네?
핑 차이가 좀 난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너의 실력 이슈지. 자, 피엠아, 한 번 더.
뭐가요?
어, 어, 뭐야? 이걸 온다고? 나 화살 있는데, 피엠아?
<laughs>
<laughs> 아니, 거기에 왜 구멍이 있는 거야?
뭐 하세요? 아 잠만!
괜찮아. 그래도 나 백팔십오 승이 한 대,
응 때려버리기.
두 대, 탕, 하다다다다, 하다, 슛, 제발.
응 때려버리기. 제발!
아, 뭐야?
오케이!
내가 진 거야, 지금?
응 컷이고 키키으 키으. 침대 깨러 갑니다. 뭐야?
한 대, 두 대, 세 대.
응 피해버리기. 아니
아프죠? 못 피하죠, 못 피하죠?
이렇게.
슛, 네 대.
목표를 포착했다.
그렇지!
아니! 하요.
피엠아! 아프지?
아 저 아직 가죽 갑바예요.
탁!
아니
카트! 침대 깼어? 피엠아. 그거 맞아, 그러다가 또.
응, 안 맞아요.
아,
아이고, 어떡해. 침대 깨러 간다.
아 진짜 좀 천천히 해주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부숴버릴게.
아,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깰게. 피엠아!
응, 안 되죠?
못 이길걸? 나 다이아 깝한데, 피엠아? 한나 스킬 안 쓰죠? 안 써도 이기죠?
아,
자, 끝났습니다. 피엠씨에. 타다다다 탓, 못 이기죠?
아 제발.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컷.
아,
원래 PMR 이 대 영까지 넘어온 시점에서는 이 대 삼까지 가기 힘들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는 초보자 놀아드린 거고 지금부터가 시작이죠. 죄송한데
오케이, 한 판 더 가자, PMR. 끝내줄게, 내가. 나는 이번 판, 오케이. 나도 빡게만 한다, 이번에.
제가 그냥 초반에 돌진해서 게임 끝낼게요. 침대 깬 다음에.
오, 초반 돌진.
제가 누군지 알아요? 피엠아이라고요. 만 오천 승 PMY.
알지, 알지. 잘 알고 있지, 그거는. PMR 지금 오는 거야, 나한테?
당연하죠.
감당이 가능하시겠어요, 피엠씨?
집에서 돌방이나 하고 계세요.
자, 저 같은 경우는 당황하지 않죠. 피엠씨 와보던가, 와보던가, 와보던가. 일 대일 못 이긴다니까?
어?
아, 진짜 나 연습 많이 했어, PMR 진심으로.
피엠아 진심으로.
나 하루 종일 연습했네, 하루 종일. 놀라운 사실이 뭔 줄 알아? 나 피 구십이 없어, 지금. 한나 때문에. 한나 스킬도 안 쓰고 있고.
아니 잠만.
아, 뭐야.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어어어어.
응, 이건 내가 이겼죠. 아니!
아이고, 피엠아. 아, 이거 어떡하냐. 미안해가지고, 이거. 아이고, 어떡해, 이거. 어?
아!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아!
도망가, 도망가.
아, 에임이 왜 이렇게 좋아?
안 돼. 슛, 슛, 슛.
어, 잠만.
탁. 아이고, 에메랄드 감사합니다. 피엠 잘 먹을게요. 삼 대 영으로 내가 이겨버려도 되는 거야?
응, 침대 컷이죠. 한번 이겨보세요. 제가 오 분 안에 사랑님 게임 끝내는 거 보여드릴게요. 오 분 컷!
할 수 있으면 해봐.
사 분 컷 되겠는데?
피엠 어딨어, 너 지금?
뒤에 거든요?
어, 뭐야?
아!
한 대, 두 대, 타다다다, 타타.
아, 아, 잠만!
카트! 번개 인챈트라고, 번개 인챈트. 강력하다니까?
아니, 애초에 콤보가 이게 말이 안 되는.
화살로 맞추고 검으로 따다다다다다다. 삼 일 동안 쉬지 않고 연습을 했다니까? 너가 나한테 콤보를 알려, 알려줬었잖아. 그 콤보를 갈고 닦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너를 이겨버렸다. 스승을 뛰어넘는 제자. 뭔 말인지 알지? 솔직히 상남자는 애교 같은 거 안 하잖아.
갑자기요?
너가 애교빵을 졌으니까 제 시청자분들한테 어떤 애교를 할지 정하게 하던가 아니면은 너가 정해.
그러면 깔끔하게 키트 열 개 나눔할게요. 이 정도면 뭐 어때요?
키트 열 개, 사천 로벅스, 오만 원?
사랑님하고 저랑 일 대일 뜬 거니까 어떠세요, 벌칙?
나쁘지 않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니 진짜 내가 노력을 많이 했어, 진심으로.
다음에 또 있으면 또 뜹시다.
오케이, 나쁘지 않지. 그때도 이겨줄게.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알고 보니깐 후두님하고 사랑님 짜고 친 거였어.
뭐, 뭐였지? 뭐였지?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 사랑님이 문자를 보냈거든? 녹화 파일을 한 개 보내주더라? 알고 보니깐 후두님하고 사랑님 디코로 통화한 내용이었어. 어쩐지 녹화 시작하기 전에 사랑님이 오늘 컨텐츠 뭐냐고 물어봤거든. 키트는 열 개 나눔할게요. 진짜로 이걸 속다니. 꼭 복수할 거야. 대사랑 김후두.
야, 후드야.
네네.
PMY 개 바르고 왔다. PMY 근데 스크립트 쓴 거 원래 못 이겨?
피엠님 그래도 꽤 엄청 실력 있는 분이신데.
야, 후드야.
네, 사장님.
아니, 우리가 저번에 피엠아이한테 스크립트로 몰카를 당했었잖아, 우리가.
네네, 맞죠, 맞죠.
아, 근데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 이거 우리?
그때 너무 진짜 엄청 굴욕적이었습니다, 진짜.
우리도 스크립트를 써가지고 이제 피엠한테 복수를 할 건데, 내가 아까 피엠한테 물어봤는데 여섯 시에 녹화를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여섯 시에 공서버로 들어간 다음에 너가 일단 먼저 피엠한테 시비를 거는 거야.
뭐, 뭐 본계정으로 제가 뭐 시비를 터나요?
아니지. 부계정으로 가가지고 피엠한테 시비를 걸고
아,
님 영상 보는데 너무 못하던데? 아니 이거 좀 긁히는데?
이제 너가 스크립트를 그리고 써가지고 피엠을 이겨, 부캐로.
알겠습니다.
진짜 지면 안 돼 이거. 아 제발! 아 살려줘! 아 제발! 아! 아, 아 진짜로.
그 다음에 끝나면은 내가 걷다가 피엠이 신경을 긁기 위해서 이지이지를 치는 거야.
아니 사랑님 왜 이지지 쳐요?
그냥 이지야 너는. 아, 일 대일 뜰래 애교빵으로?
저야 환영이죠. 들어와요 제 부섭으로.
그리고 이제 또 나랑 일 대일 뜨겠지 피엠이가?
멘탈 엄청 털리겠는데, 이거?
이제 그 순간 스크립트를 켜가지고 피엠이 바로 커트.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재밌겠는데, 엄청?
아!
한 대, 두 대, 타다다다, 타타, 타타, 커트!
아, 아 잠만! 아니.
내가 봤을 때 오늘 PMY 질질 짜 울 수도 있다고. 승수 백팔십오 승한테 지잖아? PMY 만 오천 승 타이틀 바로 커치야. 뭔 말인지 알지?
오케이, 만 오천 승 타이틀 먹어버려.
바로 가보자.
바로 가봅시다, 이거.
PMY 그걸 속네?
그러게요, 이걸 속네.
그러니까 왜 속은 거냐면 내가 초보다 보니까 스크립트를 쓸 줄 모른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이게 맞긴 하죠.
그래가지고 그냥 속, 속아버린 것 같은데?
아주 성공했습니다, 그냥.
본인이 편집할 때 알게 될 것 같지만 뭐 속 시원하네. 저번에 우리가 당했던 거 복수한 거라 생각하자.
기분 좋아서 발 뻗고 잘 잘 것 같습니다.
나 삼 일 동안 잠 못 잔 거 뭐라도 자려고 오늘.
서른여덟 시간. 오케이.
<laughs>